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동차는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SUV 차량이죠. NS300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렉서스라는 자동차는요, 하이브리드 시장계의 황제라고 불리울 정도로 아주 인기 많고 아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브랜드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 렉서스 NS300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무엇이 있는지 오늘 저와 같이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전체적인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죠. 해당 모델의 차량 컬러는요, 렉서스사의 시그니처 컬러인 소닉 티타늄이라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바디와 색상의 컬러 조화를 갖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기존의 렉서스와 똑같이 스핀드 그릴을 접목을 시키면서 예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채택이 잘 되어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NS300 하이브리드 하면은 당연히 연비 자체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도심 연비가 무려 13km 이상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와, 이런 대형 SUV 차량에서 13km의 연비까지 뽑아낼 수 있는 자동차는 NS300 하이브리드 차량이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인데요. 또한 어떠한 장점이 있냐면요, 투싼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SUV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온 가족이 함께 탈 수 있는 패밀리카용 SUV 차량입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프 생활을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한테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죠. 기존 하이브리드 차량의 단점이라고 불리우는 적재함 공간이 이 NS300 하이브리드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배터리 자체가 트렁크 아래로 깔려 있기 때문에 넓은 적재함을 함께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6대4 폴딩 시트도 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차박 캠핑용으로도 사용할 때 아주 좋을 만한 모델입니다. 풀 플랫 자체도 평탄화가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낚시 여행 같은 거 즐길 때도 아주 제격인 모델이죠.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렉서스 외관은 너무 이쁜데 실내가 조금 올드하다 이런 평가들이 있는데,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세련되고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델인 것 같아요. 또한 실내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와, 뭔가 조금 아늑한 느낌의 SUV 차량 찾으신다고 하면은 이 차량도 정말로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은데요. 이 렉서스 NS300 하이브리드 차량의 옵션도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은 무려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시인성도 너무나도 좋은 모델 같고요. 핸들 히팅 시스템과 크루즈 컨트롤, 넓은 인치수의 디스플레이와 함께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3단계 조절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EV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전자 parking auto hold, 선루프 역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브라운 시트의 최대 단점이라고 불리우는 시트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렉서스 NS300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확실히 1인 신조로 관리된 모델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남달랐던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제원표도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 2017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고작 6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미세누유, 미세누수 불량 하나 없는 무사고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 오늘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렉서스라는 자동차 자체가 감가가 안 되기로 정말 유명한 거 아시죠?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가격은요, 단돈 3,090만 원밖에 안 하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